주말에 눈 뜨자마자 아들이 배고프다고 해서 40% 세일할 때 사놓은 고기로 떡국 끓여봤어요. 재료는 간단하게 대파와 계란 2개 준비해줬어요. 육수도 끓이면 좋겠지만 간단한 게 좋기 때문에 팬에 참기름 두르고 바로 고기를 볶아줬어요. 고기는 평소엔 200g 정도 넣는데 세일할 때 샀으니 400g 다 넣어줬어요. 고기는 잘 볶아주다가 익으면 먼저 물 500ml를 넣고 멸치액젓 3스푼, 국간장 1스푼 넣고 10분 정도 끓여줬어요. 바로 떡을 넣고 끓이면 고기가 질길 수도 있어서 끓는 동안 떡국떡 한 봉지 뜯어서 흐르는 물에 헹궈줬어요. 떡국떡은 700g을 넣었는데 4인분 기준으로 500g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떡을 넣고 나머지 물 500ml를 넣어주고 푹 끓여줬어요. 물은 한 번에 넣으면 끓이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나눠서 넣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물이 다시 끓어오르면 계란을 넣어주고 대파를 넣어주면 끝이에요. 먹기 전에 간을 보고 기호에 따라 가감하셔도 되지만 여기서 모자란 간은 조미김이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어요. 육수 끓이고 지단 무치기 귀찮으실 땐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